오늘은 전 세계 역사 속에서 독특함으로 전설이 된 인물들. 이게 진짜 실제 지도자였다고 싶은 사람들만 모아봤어요. 독특한 취미, 말도 안 되는 행동, 기상천외한 정책까지. 십이 로버트 무가베, 짐바브웨 무제한 돈찍기의 제왕. 무가베는 짐바브웨 대통령으로 수십 년 동안 집권하며 전 세계의 악명을 떨쳤어요. 특히 그의 가장 독특한 정책은 바로 무한한 돈찍기 전략이었죠. 하이퍼 인플레이션을 통제하겠다는 명목으로 백조 짐바브웨 달러짜리 지폐까지 발행. 한때 빵 한 조각이 삼백억 짐바브웨 달러일 정도로 화폐 가치가 폭락했어요. 물가 폭등으로 국민들은 달러 대신 물물 교환을 사용했고 결국 짐바브웨 화폐는 완전히 붕괴하게 됩니다. 돈은 많지만 쓸 수 없다의 레전드, 인플레이션의 교과서. 구 위 자크 시라크, 프랑스, 일본 애니 덕후 대통령. 프랑스 대통령이었던 자크 시라크는 놀랍게도 오타쿠 대통령으로 유명했어요. 그는 일본 애니메이션과 문화에 심취했고 일본 전통 무술, 특히 켄도와 스모를 무척 사랑했죠. 일본 방문 시 스모 경기장을 찾는 것은 필수였고 심지어 일본 문화에 대한 사랑을 이유로 일본 문화진흥훈장을 받은 유일한 외국 정상이기도 해요. 그의 취미에 정부 예산이 얼마나 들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문화교류 행사에 수억 원 규모가 쓰인 것으로 알려졌어요. 프랑스 대통령이 일본 애니를 세계 최초 오타쿠 국가원수. 팔 위 엔베르 호자 알바니아, 지하 벙커 십칠만 개의 사나이. 알바니아의 독재자 엔베르 호자는 언제든 침공당할 수 있다는 망상적 위기감에 시달렸어요. 그래서 전국 곳곳에 무려 십칠만 개의 콘크리트 벙커를 건설했죠. 예산은 현재 가치로 약 오십억 달러, 약 육조 오천억 원 이상. 심지어 해변에도 벙커, 산속에도 벙커, 학교 앞에도 벙커. 하지만 정작 침공은 일어나지 않았고 지금은 관광지로 남아있어요. 일부 벙커는 카페나 호텔로 개조됐습니다. 국가를 하나의 벙커로 만든 지도자, 철통 경계의 끝판왕. 칠 위 아민다다 우간다. 자신을 영국 황제라 칭한 독재자. 아민다다는 우간다의 군사 독재자로 스스로를 영국 제국의 정복자, 스코틀랜드 왕 등으로 칭했어요. 그는 실제로 군복에 스코틀랜드 전통 킬트를 입고 자신을 여왕 폐하보다 위대한 존재라 믿었죠. 심지어 자신의 모든 연설을 오케스트라 반주와 함께 진행했고 수천 명의 반대파를 처형하면서도 이를 축제로 포장했어요. 재산은 수억 달러에 이르렀고 그 자금은 금과 다이아몬드 약탈에서 나왔습니다.
황제 놀이가 지나치면 국가 전체가 장난감이 되어버린다. 육 위 무아마르 카다피, 리비아 여성 보디가드에 둘러싸인 괴짜 지도자. 리비아의 독재자 카다피는 항상 수십 명의 여성 보디가드에게 둘러싸여 있었어요. 이 여성들은 모두 총기 훈련과 군사교육을 받은 정예병들이었고 그는 그들을 아마존의 수호자라 불렀죠. 카다피는 유엔 회의에서 자신의 텐트를 들고 와서 정원에 설치하거나 낙타와 함께 뉴욕 거리를 활보하기도 했어요. 정권 말기엔 수십억 달러 규모의 금과 석유 자산을 비밀 계좌에 숨긴 것이 밝혀졌습니다. 현실 속 사막의 황제 카다피는 모든 것이 스케일이 달랐다. 오 위 이디 아민, 우간다. 인간 고기를 좋아했던 폭군. 또다시 등장한 우간다. 이번엔 진짜로 소름 돋는 이야기. 이디 아민은 자신이 사자보다 강하다고 주장했고 사람을 죽이고 그 고기를 먹었다는 소문도 있어요. 심지어 자신의 정적을 악어에게 먹이로 주는 장면을 찍었다는 기록도 존재합니다. 그는 실제로 내가 사람을 먹는다는 소문은 너무 과장됐다. 단지 맛은 궁금했을 뿐이라며 기자에게 인터뷰한 적도 있어요. 그의 개인 재산은 약 일억 달러 이상으로 추산되며 대부분은 무기거래와 금 탈취에서 발생했습니다. 진짜 괴물은 영화가 아니라 역사에 있었다. 사 위 김일성, 북한. 시간도 마음대로 바꾼 지도자. 북한의 김일성은 단순한 독재자를 넘어서 국가의 시간까지 바꿔버린 독재자였어요. 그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북한만의 시간대인 평양 표준시를 만들었고 자신의 생일을 기준으로 주체 연호를 도입했죠. 예를 들어 우리가 말하는 이천십이 년은 북한에선 주체 백일 년이에요. 그는 자신이 태어난 날에 무지개와 별이 떴다고 기록하게 했고 자신의 초상화와 동상을 전국에 수만 개 설치했습니다. 관련 건축비와 선전 비용은 현재 가치로 약 삼십억 달러 이상입니다. 역사를 새로 쓰는 지도자, 시간조차 마음대로 설정. 삼 위 실라 스토리, 캐나다. 맨발로 국회를 누빈 국회의장. 캐나다의 지역 정치인이었던 실라 스토리는 평생 신발을 신지 않고 다닌 인물이에요. 공식 국회 연설, 만찬, 심지어 겨울철 행사에서도 맨발. 그는 인간은 자연과 하나여야 하며 발바닥으로 대지의 기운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죠. 의회에서는 매번 신발 신기를 강요받았지만 그는 이를 헌법적 권리 침해라며 소송까지 벌였어요. 그는 정치보다 영적 수행과 자연주의 철학을 우선시했으며 후원금 대부분은 환경보호에 사용했습니다. 맨발의 철학자, 국회의원도 자유로운 영혼이 될 수 있다. 이 위 칼로스 메넴, 아르헨티나. 우주로 소떼를 보내겠다고 선언. 아르헨티나의 대통령 칼로스 메넴은 국가 경제 위기를 해결하겠다며 우주로 소떼를 보내 유전자 개량을 하겠다고 했어요. 이유는 지구의 중력이 고기를 즐기게 한다는 믿음 때문이었죠. 그는 이 프로젝트를 위해 약 천오백만 달러를 투입했지만 우주의 소는커녕 실험 로켓도 날지 못했습니다.
이외에도 유에프오 탐지 센터 건립, 타임머신 개발 지원 등 황당한 정책을 줄줄이 발표했어요. 소도 우주에 가야 맛있어진다고 믿은 발상의 천재. 일 위 김정일 북한 골프 십팔 홀에서 홀인원 십일 번 신이 된 지도자. 북한의 전 지도자 김정일은 자신이 골프 십팔 홀에서 홀인원을 십일 번 했다고 공식 발표했어요. 그걸 본 열일곱 명의 기자들은 모두 박수쳤죠. 심지어 그는 어릴 때부터 말도 타고 작곡도 하고 영화도 연출했다고 주장했어요. 그의 전용 영화관, 와인 창고, 열차 등은 현재 가치로 약 십억 달러 이상이며 전 세계에서 가장 사치스러운 독재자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 현실과 전설의 경계를 무너뜨린 진짜 신화의 지도자. 자, 여러분. 오늘 만나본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지도자들, 그들의 행동은 기괴하지만 그 안에는 권력의 욕망, 문화, 그리고 인간성의 이면이 담겨있죠. 우리는 이들을 웃으며 보지만 동시에 역사의 교훈으로도 삼아야 합니다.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다음엔 더 독특한 주제로 다시 만나요.